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두 마리다, 두 마리. 세 마리.
저기 쏜다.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테르밋 수류탄 공격.
장전 중. 좀 맞았잖아.
이거 탈 수 있을라나? 달려. 이야.
탔다.
탔다. 나이스. 어우씨.
오.
정신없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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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laughs> 막주가 좀 어이없지 않아?
<laughs> 응? <laughs> 왜? <clears throat> 뭐 먹었어?
네가 <laughs> 열자마자 내가 네 갑바 먹었어.
보디실드 레벨 1이야.
아, 그래? <laughs> 그래, 없네. 아이씨. 왜 더라. 아이씨.
아, 개웃기네.
그래플 사용 중.
따따 탄 거 입을라 그랬는데, 야, 어디 사라졌네.
내가 홀라당 해버렸지.
사격 중이다. 장전 중.
하나 기절.
테르밋 수류탄 공격. 테르밋 수류탄 투척. 장전 중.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정신없지?
하나 컷. 딴 데 또 쏜다, 뭐야.
다 컷.
저기, 저기서.
한 군데를 다 잡은 것 같아. 마지막 놈은 그냥 순식간에 없어.
갈까?
가자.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오. 오.
저, 우리
하나 발견했다.
어디야?
뒤에 있나봐.
아크스타 투척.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왜 이렇게 잘 쏘냐.
아, 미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적 튄다.
이게, 별로 들어.
이런 시간 조심해. 놈 있다.
야, 가져왔어.
어우, 나이스.
고맙다.
차 이거 쓸 바에는 이게 좀 나았어. 일단 한번 다시 가자.
이쪽은 어때?
다행히도 살았다.
와, 앞으로 움직였나 보다.
벌써 다음 링 아니네. 승리의 냄새가 나는 걸? 마치 폭차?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좋아요.
저 혼자 있는 것 같은데, 패스파인더?
갈까?
가자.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보물 수거 좀 해볼까? 저쪽으로 가지.
나요.
<laughs> 왜 뒤로 가노?
미안, 신경 쓰지 마. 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두 마리다, 두 마리. 세 마리.
저기 쏜다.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테르밋 수류탄 공격.
장전 중. 아, 이런 맞았잖아.
와, 우리 팀 지리는데?
와. 그니까.
알아들었어요.
사격 개시.
오, 개세다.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왜 안 맞는 거요? 맞는 거 같은데, 이게?
너 신나갔군. 얘 좀 봐. 쉴드 충전 중.
나머지 한 팀이 어딨냐네?
뒤에 있나?
이제 내려간다.
적 확인.
우리 자기장 먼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짚라인 설치.
더럽게 안 맞네, 이씨.
여기 짚라인이에요.
걸어놨어, 진짜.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앞에.
링이 닫힌다. 45초 남았어. 쉴드를 충전하는 중.
대열 수류탄 공격.
조심해야겠다. 어?
주목 친구들, 링에서 멀 쉴드를 충전하는 중.
하나 발견했다. 정신없지?
링은 바로 저기야. 10초 남았어. 폭풍은 여기까지.
오씨, 깜짝아. 적인 줄 알았네. 씨.
펜스 설치 완료.
이쪽에 있을 텐데.
펜스 설치 중이다. 펜스 설치 중.
정신없지?
펜스를 놓고 있어. 펜스 설치 중이야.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여 앞에 있나 보네. 라라가 어디 갔어?
정신없지?
펜스를 놓고 있어. 펜스 설치 중이야. 들어오든지 나가든지 여기 그냥 못 지나가.
어, 님 뭐하시?
미끼 보낸다.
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 이쪽을 살펴봐.
뒤에 있다, 역시. 아.
장전 중.
컷, 컷, 컷.
장전.
마지막 3분.
목숨이 오고 있어요.
쉴드 좀 채울게.
공수 본다.
넋이 나갔군. 예조.
수류탄이다. 조심하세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봤어, 봤어.
실드 충전하는 중.
돼지. 형, 나 얘 살린다.
하나 기절.
적을 처치했다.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실드 충전 중.
쉴드 충전 중.
장전 쓸 시간이야.
자기장 너무 좋다, 지금.
잠시 치료할게.
오, 튀어, 튀어, 튀어.
미끼 보낸다.
<laughs> 이야! 이야!
저 위에 패스파인더 개피.
어.
<laughs> 또 뭐야, 뭐야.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실드 충전 중. 적을 발견했다.
목표와 마주쳤어요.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하고 있어요.
패스파인더 개피.
됐어. 적을
미끼 보낸다. 장전 중.
여기 한 마리 기절.
장전 중.
한 명 추가요.
뭐야?
나쁜 소식이야. 쓰러졌어.
어디 갔어? 얘 어딨어? 나 왜 여기서 죽었어?
라스트.
여기.
나쁜 놈 발견.
야, 여기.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아!
GG, 씨. 와, 나 혼자 개뻘짓 하고 있었네. 지브롤터 누가 죽였어? 어디 있어? 왜 뭐, 안 보여? <laughs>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개똥 쌌네. 에이씨.